자, 우리 지난 시간에 11월 19일자 그 문제를 다 풀지 않았었죠. 자, 그래서 1번은 지난 시간에 풀었던 것 같은데, 자, 1번은 정답이 2번이었죠. 그렇죠? 2번이 좀 어려운 내용이었었는데 2번 설명을 했었죠.
1번에 3번 아니었어요.
3번 참. 번호가 예. <laughs> 1번에 3번. 예. 자, 2번은 안 풀었었죠? 예, 대집행 옳은 거. 1번 X. 끝에 가서 있다가 아니고 없다라고 와야 돼요. 대집행 방법으로 목적 달성할 수 있다면 그 방법만 써야지 민사소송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없다. 2번은 반대로 2번 있다가 와야지 끝에 가서 없다가 아니라. 그죠? 대집행에 들어간 비용은 강제징수 방법으로 징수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은 예, 두 번째 두 군데 틀려야 돼. 각각 별개의가 아니라 하나의 동일한, 서로 결합하여 하나의 동일한 효과를 발생시키는 것이어서 선행처분의 하자가 후행처분에 승계된다. 되지 않는다. 응? 그러니까 하자의 승계에서 논의했던 거야. 승계된다. 그러면 4번도 틀렸네요. 우리가 반복적으로 계고 조치를 하면 첫 번째 계고만 처분에 해당. 그죠? 그렇다면 어떻게 돼? 네? 기한을 연기하기 위한 2차, 3차 계고는 독립된 처분이 아니다. 네, 틀렸죠? 답은 4번. 4번은, 5번. 자, 5번은 키워드가 뭐지? 첫째 끝에 토지 건물의 인도 또는 명도 의무. 응? 이거는 대신할 수 있는 의무가 아니다. 그러니까 대집행 대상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5번. 네, 3번은 풀었나요? 네, 그러면 좀 3번은 몇 번이 답이었어요? 3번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4번은 풀었어요? 안 풀었어요? 풀었어요. 4번은 또 뭐가 답이었어요? 2번이요. 네, 당연무효까지는 아니라 그랬죠? 네, 2번이었죠. 취소 사유로 본다 그랬죠? 우리 공부했어서. 그 다음에 5번은 틀린 거, 5번은 뭐 답했었어요?
1번이요.
예, 한정하지 않는다, 한정한다죠. 그래서 1번이 답이었죠. 그 다음에 6번 대집행 풀었겠네요.
6번은 안
안 풀었어요? 틀린 거. 예, 대집행에 관해서는 행정대집행법이라는 일반법이 있습니다. 1번은 O. 자, 2번은 대집행 세 가지 요건이 충족할 경우에 행정기관이 대집행을 해야만 하는 기속행위냐, 아니면 대집행할 것인지 말 것인지 행정청이 재량으로 결정할 수 있는 재량행위냐, 견해가 대립되는데 둘째 끝에 다수설과 판례는 재량행위로 보고 있죠. 따라서 소수설은 재량행위, 다수설과 판례는 이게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 재량행위, 기속행위가 위치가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2번이 답이 되네요. 6번에 2번. 그 다음에 예, 3번은 뭐 설명 생략해두고, 4번은 하자의 승계 파트에서 배우는데, 야, 하자의 승계는 우리가 예전에 공부할 때 보면서, 야, 하자의 승계는 마치 유전자가 승계되는 것처럼 선조의 유전자가 후손에게 이게 승계되는 거죠. 어떻게 후손의 유전자가 선조에게 승계될 수 있냐 말이야. 그러니까 순서상 뒷단계 행위 진행에 위법이 있다는 이유를 들어 앞서 행위 진행이 위법이라고 주장한 건 허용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맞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7번은 예, 뭐가 답이었어요? 4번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8번. 8번도 풀었네요. 그죠? 8번은 3번이 답이었죠? 왜 그럴까요? 오늘 배웠는데 즉시강제는 급박한 상황에서 사전에 의무 부과 없이 하는 거잖아. 근데 여기 뭐가 있어? 원상 복구 명령 내렸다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의무를 부과했는데도 안 하니까 하는 거는 이건 강제 집행입니다. 어? 즉시 강제가 아니고. 그래서 강제 집행 중에 뭐 대집행일 수도 있고 직접 강제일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어쨌든 즉시 강제는 아닙니다. 자, 그다음에 9번 오늘 배운 즉시 강제 틀린 거 1번이 답입니다. 왜일까요? 항상. <laughs> 틀렸죠? 우리가 원칙론으로, 일반으로만 원칙적으로 사전에 영장을 받고 해야 되는 거지만 합리적 이유가 있는 건 예외적으로 영장 없이 가능한 거예요. 항상 때문에 틀렸죠. 그 다음에 왜 또 2번을 다 물어봤었어? 에이. 자, 문장이 줘보세요. 즉시 강제는 첫째 끝에 강제 집행하고 다른 거다 이 말이잖아요. 즉시 강제는 강제 집행하고 다른 거잖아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거 직접 강제는 강제 집행의 한 종류잖아요. 그러니까 말하면 강제 집행은 즉시 강제는 강제 집행의 한 종류가 아니고 대집행은 직접 강제는 강제 집행의 한 종류다. 근데 용어가 비슷비슷하지 않나요? 이쪽 분야에 처음 공부할 때 이걸 잘 체계도를 잘 잡고 있어야 되죠. 그다음에 3번은 자, 첫째 끝에 불법 게임물 현장에서 바로 수거 폐기하는 조치 즉시 강제다라고 이미 판결이 나왔죠. 그 다음에 4번 다른 수단으로는 목적 달성할 수 없을 때만, 이런 걸 보충성이라고 합니다. 응? 그리고 최소한도로 비례성, 응? 보충성, 비례성 원칙 지켜야 된다. 자, 그 다음에 10번은 틀린 거 뭐가 답일까요? 자, 정답은 2번. 이거 다른 말로 하면 하자의 승계가 인정되냐 묻는 겁니다. 그죠? 근데 여기는 대집행 절차 4단계 개통 실비, 대집행 절차들 사이에는 앞행위 위법이 있다는 이유를 들어 뒤행위 위법이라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앞행위 위법을 이유로 주장할 수 있어요. 후행위 위법이라는 이유로. 이게 하자의 승계가 인정된다는 뜻입니다. 있다, 없다라고 그래서 틀렸어요. 거기 있다로 바꿔야 돼요. 2번이고 다른 거는 뭐 넘어가고요. 혹시나 지금 이거 했는데 뭐 나중에 다시 또 저 질문한 사항이 생기면 또 질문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11번은 지난 시간에 이행강제금 틀린 거 1번 맞습니다. 대체성 있는 의무는 대집행도 가능하지만 이행강제금도 할 수 있어요. 2번은 지요. 이미 죽은 사람한테 이행강제금 내라 하는 거는 무효입니다. 무효. 3번은 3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어쨌든 뭐 상대방이 기간이 지나서 의무를 이행했을지라도 아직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기 전에 이행했다면 이행강제금은 부과할 수 없다. 그죠? 그래서 끝에 가서 있다라 그랬죠? 중요한 거는 첫째 끝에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기 전에 상대방이 의무를 이행한 이상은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부과할 수 없다. 3번이다. 자, 그 다음에 12번은 여러 가지를 묶어서 물어봅니다. 틀린 거 1번은 맞고 2번은 이행강제금은 벌하고 다른 거다. 맞고 3번은 오늘 배웠지? 세무조사 결정 뭐야? 응? 국민의 권리 의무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처분으로 인정했죠. 그래서 세무조사 결정 처분성 인정, 처분에 해당하므로 소송 대상이 될 수 있다. 국민의 권리에 직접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3번이 정답. 그 다음에 13번은 틀린 거 1번 맞습니다. 즉 적법한 건물은 철거 대상이 아닌데 적법한 건물에 대해서 철거 명령을 내렸다면 철거 명령은 무효고, 무효면 상대방한테 철거 의무 생기지도 않았는데 너 왜 철거 안 하냐고 강제 철거 들어가는 거 다 무효입니다. 1번 5, 2번은 네, 2번도 맞죠? 3번은 뭐 맞고 4번이죠. 4번의 첫째 줄 행정대집행을 실시하기에 지출한 비용은 상대방 납부 안 하면 무슨 방법에 따라 무슨 절차에 따라 징수할 수 있게 돼 있어? 국세징수법의 예에 따라 강제징수하게 돼 있어요. 그럼 강제징수 방법만 써야지 법원대로 받아달라고 민사소송으로 청구할 수는 없다고 봐야죠. 응? 따라서 4번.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4번은 대집행 틀린 거. 1번 대집행은 원래 밤에는 못하게 돼 있는 게 원칙인데 뭐야? 동의하면 할 수 있는 사유죠. 맞습니다. 2번은 부작위 의무는 그 자체만으로는 대집행 대상이 될 수 없다. 맞고. 3번도 맞고. 4번 예, 매점 비우고 나가라 하는 의무는 대집행 대상이 될 수 없죠. 네, 맞고. 5번이 답이네요. 아, 옳지 않은 거지? 그쵸, 맞죠. 이거 법에 따라 대집행 방법으로 철거할 수 있다면 그 방법만 써야지 민사소송으로 청구할 수는 없잖아. 있다라 그래서 X. 5번이 정답이 됐습니다. 자, 15번은 이행강제금. 집행벌이라고도 부르고 이거는 진짜 행정벌하고는 다른 거다. 맞습니다. 2번 반복부과도 이행할 때까지 반복부과할 수 있다. 맞고. 3번이 틀렸죠? 3번. 아니 대신할 수 있는 의무 이행 안 할 때도 이행강제금 활용할 수 있잖아. X. 3번이 정답. 다른 건 뭐 생략 없고. 그 다음에 5번 지문 너무 당연하잖아. 법에서 얼마 부과하라고 딱 정했다면 법원도 그 금액을 결정해야지. 법에서 이행강제금 금액을 딱 규정하고 있는데 법원이 그거보다 적은 금액을 판결을 통해 부과할 수는 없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자, 16번 오늘 공부한 거다. 오이, 즉시강제 작년도 국가직에 나왔네요. 자, 즉시강제 옳은 것만 고르면 두 개 아니면 세 개인데 기억법 맞나요? 처분에 해당하나요? 즉시강제는 권력적 사실행위라고 합니다. 권력적인 사실행위. 공권력 행사예요. 공권력 행사성이 있으면 처분으로 본다고 생각하면 돼요. 응? 처분에 해당 권력적인 조치는 기억 들어가야 돼요.
야, 기역만 알아도 50%네요. 그죠? <laughs> 그 다음에 니은은요. 오늘 배운 거죠. 과거 의무에서 제재 가하는 건 이건 행정벌이죠. 벌. 즉시강제는 지금 급박한 상황에서 장래 어떤 필요한 상태를 만들어 놓은 장래의 목적이 있는 거지 과거 위반의 처벌의 목적이 아니에요. 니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럼 끝났어. 기역은 들어가야 되고 니은이 들어가면 안 되고 다 할 필요도 없네. 3번이 답입니다. 3번이. 그러면 디귿은? 디귿도 틀렸어. 어디가 틀렸죠? 응? 법률의 근거가 없어도 X입니다. 응? 법률의 근거가 있어야만 즉시강제할 수 있는 거죠? 또 틀렸고요. 리을 예입니다. 강제로 건강진단하고 예방접종 실시하는 거, 예. 이거 대인적 강제수단이다. 예, 요게 맞습니다. 대인적 즉시강제. 응? 그 다음에 미음은요? 미음도 맞죠? 위법한 거니까 손해배상 이런 거 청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자, 17번은 작년도 우리가 인천시 시험 같은 거 지방직 강제집행. 자, 옳은 것만 기역은 어때요? 그치. 별도로 뭐 퇴거 명령 따로 안 내려도 철거하는 과정에서 퇴거시키는 조치 강제로 할 수 있다는 거. 기역 5, 기역 들어가야 돼. 자, 니은번. 원래 자기가 국가 땅을 사용할 권리자인데 엉뚱한 놈이 국가 땅에다 시설물 철거해놓고 설치해놓고 했는데 국가는 그거 내버려 두고 있어. 그러면 실제 땅 사용할 권리가 있는 자가 국가를 대신해서 법원에 민사소송으로 철거해달라고 신청할 수 있다. 니은 5. 그러면 기역 니은이 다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두 개 정도 하면 답이 나오나요? 기역 니은 들어가야 된다. 딱 나왔네. 기역 니은 딱 적혀진 거. 그러면 1번이 답입니다. 그러면 디귿 리을은 어디가 틀렸을까? 디귿 A. 끝에 중요한 거. 강제집행 방법 쓰도록 인정되고 있대요. 그럼 그 방법만 써야지 민사소송으로 하는 건 안 됩니다. 리을. 아이고야, 이거 뭐야? 첫째 끝에 장례식장 사용 중지 의무. 행정법상 의무이긴 하더라도 성질 내용이 무슨 의무야? 대신할 수 없는 부작위 의무야. 대집행 대상이 안 되는 거지. 응? 자, 틀렸습니다. 자, 18번 이행강제금 틀린 거. 이행강제금 둘째 때 간접강제. 그 다음에 뭐야? 상속 승계될 수 없는 성질의 것이다. 5. 2번 반복해서 부과할 수 있고 일단 의무자가 의무를 이행하면 새로운 이행강제금 부과는 못하지만 이미 부과됐던 이행강제금은 징수해야 한다. 5. 3번 그렇지. 첫째 줄 이행강제금 부과하기 전에 늦었지만 그래도 의무를 이행한 이상은 더 이상 이행강제금 부과할 수 없다. 5. 4번도 5인데? 네. 4번도 5고, 그럼 뭔가 보자.
1번이 승계될 수
아, 끝에 가서 있다라고 돼 있네요. 그죠? 네, 승계될 수는 없는 성질의 것이라 했죠? 승계될 수 없다. 1번. 네. 자, 그 다음에 19번은 사례형례인데, XC 공무원 갑은 을이 건축한 건물이 건축허가 위반했다는 이유로 철거 명령을 내리고 철거 명령 따르질 않으니까 대집행을 다 완료했대요. 철거 끝냈다는 얘기지. 자, 이때 을은 대집행한 여러 조치들이 위법이 있다, 하자가 있다는 이유로 행정소송 제기하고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려고 한다. 설명 틀린 거. 1번. 자, 을이 취소소송을 법원에 행정소송으로서 제기하는 경우 대집행이 이미 완료됐기 때문에 실행이 끝난다면은 취소 판결 내려봐야 얻는 이익이 없습니다. 따라 소외이익이 없어 각하될 게 뻔합니다. 1번은 5, 2번은 2번이 틀렸네요. 여러분들 어디서 배웠어? 공정력과 성결 문제에서 배운 거예요. 손해배상 청구소송을 제기한 경우 민사법원이 뭐 할 수 있어요? 이거 취소 판결은 못하지만, 취소는 못 시키지만 위법한지 아닌지는 독자적으로 판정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민사법원은 위법인지 여부 독자적으로 심사 판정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법이라고 인정하고 배상 판결 내려줄 수 있어요. 근데 없다 그랬죠? 예, 2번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행정소송법 규정 맞고 4번. 4번은 나중에 이제 손해배상에서 배울 텐데 직무를 수행한 공무원에게 위법임을 알면서 했거나 고의가 있었거나 중대한 과실이 있었다면 이 공무원의 배상 책임을 져야 될 수도 있어요. 공무원한테 배상 청구할 수도 있어요. 고의 중과실이 있을 때는 맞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피해자가 국가한테 배상을 청구해서 받아갔죠? 그러면 국가는 이 공무원한테 고의가 있었거나 중대한 과실이 있었다면 너 손해배상해 준 거 물어내 하는 게 구상을 청구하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나중에 배우기로 하고요. 자, 마지막 20번은 대집행. 1번 맞죠? 대집행 방법으로 할 수 있으면 민사소송으로 청구 못한다. 2번은 2번이 틀렸네. 핵심은 매점 비우고 나가라 이거지? 매점 비우고 나가라. 매점으로부터 퇴거해야 될 의무는 대신할 수 있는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뭐로 와야 돼? 대집행 대상이 안 된다고 와야지. 근데 대집행 그 뭐야? 둘째 줄에 대체적 자기 의무 이어서 아니지. 대체적 자기 의무가 아니므로 대집행 대상이 될 수 없다가 와야 되는데, 그리고 다른 거는 뭐가 있을까? 이게 3번 아까 나온 거고, 4번 승계된다. 대집행 절차 4단계 행위 간에는 승계된다. 5번 그치. 별도로 퇴거 명령 안 내리고 철거하는 과정에서 퇴거시킬 수 있다. 응? 네, 됐죠. 자, 그렇게 하고, 네, 딱 빠른 시간에. 자, 다음 거는 아까 말한 대로 일단 이렇게 칠판에 정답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우고 11월 26일자 문제. 자, 빨리 하면 또 오답이 나올 수도 있어. 자, 1번은 틀린 거. 응? 아니다. 3번 아니다. 아니고, 잠깐만요. 응? 응? 잠깐. 옳은 것만 고라 그랬지? 이게 통보하고 기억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위원회가 종료된 날로부터 오, 리을 들어가야 되고, 기억, 리을. 1번을 선택한 거야. 자, 그 다음에 6번 통고처분. 자, 그 다음에 7번은 3번.
네. 8번. 또 X 5 X X 5 X X 1번. 자, 그 다음에 9번 틀린 거. 1번 5 틀린 거. 이거 2번. 자, 그 다음에 10번 즉시강제 틀린 거. 이거 아까 했지? 아, 이게 오늘 즉시강제 되니까. 그래서 그 다음 11번. 이거. 네. 4번. 12번. 그 다음에 14번. 4번. 그 다음에 18번. 자, 19번.
3번. 네, 10번. 네. 다음 시간에 질문해 주세요. 맞춰보시고. 자.